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역대하 14, 15장, 학개 2장, 요한복음 3장, 요한계시록 4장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학개서 그러니까 1장, 2장이 있는데 전체 말씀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학개서는 보면 1장 1절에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초하루, 그러니까 다리오 왕 2년 6월 1일이죠. 1일 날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한 거예요. 그럼 누구에게 전하라고 하신 말씀이냐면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 당시 바벨론 포로로 갔다가 70년 만에 돌아왔잖아요. 그 포로의 지도자가 유다 총독 스룹바벨이에요. 다윗의 후손 왕족이죠. 그리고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 그리고 그 신앙적인 지도자는 대제사장 여호수아였어요. 가나안 땅 점령한 그 여호수아 말고요. 그건 아주 옛날 사람이고 여기는 이제 대제사장이죠. 그러니까 두 사람에게 전하라고 학개에게 이제 주신 말씀이죠. 저게 이제 언제냐면 다리오 왕이 2년이면은 바사왕 다리오예요. 바사왕 다리오 2년이면은 BC 520년 이제 그쯤 되는 거죠. BC 520년 그쯤 되는데, 그러니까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한 다음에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수십 년 만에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전을 다시 지으려고 애를 쓰다가 주위에 있는 사람들 방해로 이제 성전 공사가 중단이 됐어요. 한 17년 정도 중단이 된 거죠. 사마리아 사람들 방해로 일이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하다가 중단이 돼서 십몇 년간 흘러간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그러니까 다시 용기를 내서 성전 공사하라는 거죠. 그런 말씀이 주된 이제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시는 말씀 1장 4절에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지금 성전이 황폐해 있어요. 이미 70년 전에 멸망하고 돌아 지으려고 하다가 지금 못 짓고 있으니까 여전히 황폐하고 제사도 못 지내는 거죠. 상번제니 이런 거 예수님 오시기 전이니까 이제 해야 되잖아요. 또 황폐해 있는데 너희가 이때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성전은 황폐했는데 집은 잘 짓고 있다는 거죠. 집집마다. 그래서 6절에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었다. 농사를 열심히 했는데 수확이 별로 없어요. 먹을지라도 배가 부르지 못하다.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 넘과 같다 하는 거죠. 삯을 받아가지고 이제 돈주머니에 집어넣잖아요. 돈주머니에 구멍이 나 있으니까 자꾸 샌다는 거예요.
열심히 일하는데 모이는 것도 별로 없고 그랬다 하는 거죠. 그 이유가 하나님의 성전을 황폐한 채로 두고 자기 집만 잘 짓고 있어서 그랬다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왠지 일이 잘 안 풀리더라 그랬지. 뭐 이래서 그랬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이제 하나님께서 쭉 하셨어요. 1장 자세히 읽어보면은 여러 가지로 이제 하나님께서 쭉 말씀을 하신 거죠. 행위를 잘 살펴보면 일이 이제 그랬다는 거죠. 그죠? 9절에 보면 많은 것을 바랐지만 도리어 적었다. 집으로 가져가도 내가 불어버렸다는 거죠. 하나님의 성전이 황폐되어 있는 한 계속 그렇게 될 것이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말씀도 하셨고, 그리고 이제 이 얘기를 이제 대제사장하고 이제 스룹바벨에게 전했더니 그 이들이 또 백성들에게 전한 거죠. 다 모아놓고 포로로 갔다가 돌아온 사람 다 모아놓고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을 듣고 사람들 반응이 어땠을까요? 뭐 하나님 너무 하신다, 뭐 그런다고 뭐 이렇게까지 하시냐, 그럴 수도 있겠죠. 믿음이 없는 사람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제 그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1장 12절 끝에 보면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백성들이 하나님 두려운 줄을 깨달은 거죠. 야, 이게 그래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이제 학개 선지자가 권면을 또 하는 거죠. 총독과 대제사장, 학개 선지자가 백성들 모아놓고 얘기를 같이 한 거 아니에요. 그 얘기를 듣고 성령께서 역사하셨죠. 그리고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기로 결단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14절 여호와께서 스알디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 정치적인 지도자죠. 그래 그 마음도 감동을 시키시고 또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도 감동을 시키시고 그리고 남은 모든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을 시키셔서 성령의 감동을 주신 거죠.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의 감동이 임해야 사실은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백날 옳은 얘기를 해도 마음에 감동이 없으면 뭐 긴가민가 그러고 가만 앉아 있는 거죠. 하나님 두려운 줄도 모르고 하나님 뜻도 모르고 그러면은 이제 변화가 없죠. 그래서 성령께서 이렇게 역사를 하신 거예요. 먼저 학개를 통해서 지도자들을 말씀하고 백성들을 모아놓고 말씀을 전하고 했을 때 감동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다시금 결심을 합니다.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합시다. 우리가 그동안 17년 했다가 중단이 되었는데 다시 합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용기를 낸 거죠. 결단을 낸 거예요. 근데 저런 걸 시작을 한다는 것은 뭐랄까, 자기 일들을 좀 내려놓고 해야 되잖아요. 자기 뭐 농사도 지어야 되고 사업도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그걸 좀 내려놓고 성전공사 전부 매달려야 되는 거죠. 그리고 돈도 내야 되죠. 돈 없이 할 수 있습니까? 다 뭐 나무, 돌, 뭐 재료들 다 사다가 해야 되는데. 아니면 산에 가서 나무도 잘라야 되고, 하여간 몸으로 돈으로 많이 이제 애를 써야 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감동 주시고 그걸 이제 받아들이고 순종하고 결단을 한 거죠. 그래서 다시 성전공사를 시작을 해요. 재개를 합니다. 그 15절 그때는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24일, 6월 24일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가 처음 말씀하신 게 6월 1일이에요. 그리고 이제 성전공사 시작이 6월 24일이니까 한 달도 안 걸려서 백성들의 뜻을 모아서 결단을 내린 거죠. 한 달 만에. 그렇게 이제 공사가 시작이 되었어요. 자, 6월 24일 날 이제 공사를 시작을 했는데, 자, 그 다음 이제 2장 1절로 넘어가서 보시면 일곱째 달 그달 21일, 7월 21일이에요. 거의 이제 공사 시작한 지 한 달쯤 된 거죠. 6월 24일에서 7월 20일이니까. 한 달쯤 이제 지난 때에, 그러니까 백성들이 이제 막 공사 시작을 하니까 막상 이제 시작을 해보면은 어려움이 있잖아요. 바쁘기도 하고 힘들고 이제 자기 일도 못하고 피곤하고 힘이 들어지죠. 그 한 달쯤 지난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용기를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격려의 말씀을 주신 거죠. 그러면서 5절에 너희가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출애굽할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 그리고 나의 영, 성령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는 거죠. 지금 여기가 BC 뭐 520년 정도 되니까 출애굽할 때가 BC 1400년쯤이잖아요. 벌써 이제 뭐 얼마예요? 그러면은 하여간 그 900년 정도 흐른 거 아니에요, 그죠? 세월이 상당히 흐른 상황이에요. 근데 그때 출애굽을 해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함께 이제 하나님과 백성들이 언약을 맺은 거죠. 시내산에서 십계명 말씀도 듣고 언약을 맺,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 인도하시고 영원히 함께 하겠다고 언약을 하신 거예요.
그 언약의 말이 여전히 유효하다. 여전히 너희에게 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들 모든 언약의 말들이 여전히 다 살아있고 유효하다. 너희와 함께 있고 그 성경 말씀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나의 영, 성령이 계속해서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다. 그러니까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그리고 성령을 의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하라는 거죠. 어떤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해서 잘 완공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8절에 은도 내 것이고 금도 내 것이다. 근데 물질이 필요한데 은과 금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내 것이다. 그러니까 필요하면 내가 얼마든지 공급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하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격려의 말씀을 확실하게 주신 거죠. 나의 모든 말씀 그리고 성령, 은과 금까지 전부 있으니 걱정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두려워 말고 지속적 하라고 권면을 해 주셨어요. 이렇게 이제 권면을 하신 것이 이제 또 이유가 있어요. 실제로 이제 방해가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 내용이 이제 에스라 앞에 에스라 5장 6장에 그 자세한 내용이 나와요. 이 다리오 2년 성전공사 재건할 때 다시 시작할 때 이 방해하는 일들이 있었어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요단강 건너편에 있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제 방해하고 나선 거죠. 한 17년 전에도 그때 방해를 해서 성전공사를 못하게 중단을 시켰거든요. 이번에도 또 이제 공사 시작한다 그러니까 막 몰려온 거죠. 그러니까 보고 누구의 명령으로 이런 공사를 시작했느냐. 근데 그러면서 막 따지는 거예요. 아, 우리가 뭐 17년 전에 그때 바사왕 고레스의 명으로 시작을 한 거고 우리가 지금 다시 하는 거다. 그러고 이제 대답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다리오 왕에게, 그 왕이 바뀐 거죠. 그때는 고레스고 지금 다리오니까. 그래서 다리오 왕한테 편지를 보냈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방해하려고. 그 유대인들이 성전공사가 정말 합당한 것인지 좀 확인을 해달라는 거죠. 판단을 해달라고 다시 이 유대인들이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는데 이 사실을 확인해달라고 이제 편지를 보냈죠. 왕에게. 그래서 다리오 왕이 그 이제 사마리아 사람들 편지를 받았잖아요. 그 조사를 해보라고 신하에게 시킨 거죠. 과연 고레스 왕이 그런 칙령을 내렸는지 이 합법적인지 조사를 해보라고 명령을 내렸어요. 그 창고를 뒤져보니까 그 칙령이 나온 거예요. 고레스 왕이 그런 칙령을 보낸 거예요. 원본이 있고 그걸 이제 사본으로 이제 유대인들에게 보냈을 거 아니에요. 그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고레스 왕의 명령에 의해서 합당하게 된 것인데 중단이 됐구나. 그래서 이 다리오 왕이 조서를 보내는 거죠. 이 조서를 사마리아 사람들을 보냈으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또 보낸 거죠. 그 내용에 보면 에스라 6장에 자세히 나오는데 이것은 고레스 왕의 칙령에 의해서 시작이 된 일이다. 그래서 그들이 유대인들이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도와줘라 그렇게 된 거죠. 세금 중에서 물질을 포도주, 기름, 나무, 돌 이런 거 그들이 원하면 다 도와줘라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방해하려고 했다가 오히려 자기들의 돈 털어가지고 성전 짓는데 도와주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그것만 한 게 아니에요. 그 내용의 조서에, 다리오 왕의 조서에 보면 그들을 도와주고 그리고 혹시라도 이들의 공사를 방해한다면 너희들의 집을 다 불태워버리고 다 죽여버릴 거야. <laughs> 절대로 방해하지 마라. 그렇게 조서를 내린 거예요. 다리오 왕이. 이 사람들이 방해하려고 했다가 식급한 거죠. 돈 다 도와주고 절대로 방해 못하도록 다리오 왕이 그런 조서를 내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이죠. 그 이방의 왕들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니까. 고레스 왕 지을 때도 그렇게 역사하셨고 다리오 왕에게도 그렇게 역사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성전 공사를 열심히 이제 하게 됐어요. 해가지고 이제 보면은 다리오 왕 6년에 완공이 되었다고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4년 정도 걸린 거죠. 완공을 하는데 4년이 걸렸어요. 그렇게 해서 지어진 성전, 재건된 성전이 바로 스룹바벨 성전이에요. 지도자가 스룹바벨이니까. 그렇게 이제 성전을 몇 년에 걸쳐서 잘 지었어요. 잘 지었는데 과연 원래 있던 성전, 솔로몬이 지었던 과거의 그 성전에 비하면 과연 어떨 것 같아요? 돈도 적고 사람이 적잖아요. 초라하죠. 그죠? 초라합니다. 그 성전은, 솔로몬 성전은 얼마나 화려했는지 몰라. 금, 은, 이런, 많이 들어갔죠. 잘 지었는데. 그래서 학개 2장 3절에 하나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위로하시는 거죠. 너희 가운데 남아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그렇게 하나님께서 물으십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나라 망하기 전에 솔로몬 성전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솔로몬이 지은 지 물론 나라가 800년 이상 흘러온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70년 만에 돌아왔으니까 아주 어릴 때 끌려간 그 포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한 10살 정도 된다고 하면은 10살쯤 되는 애들은 그때 포로로 끌려갔다가 70년 만에 돌아오면 나이가 80이잖아요. 그 80 이상 된 노인들은 그 솔로몬 성전을 본 거죠, 어릴 때.
그렇죠? 본 거 아니에요. 그것에 비한다면 지금 이 스룹바벨 성전이 어떨까 하는 거죠. 이것이 너희 눈에 이 스룹바벨 성전이 보잘것없지 않느냐. 그렇죠. 보잘것없죠. 크기도 작고 외부에 그것도 없고 안에 하여간 초라하죠. 근데 그것을 보고 이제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 위로하십니다. 9절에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 스룹바벨 성전이 이제 세월이 지나보면 나중 영광이 이 솔로몬 성전 그 이전 영광보다 클 것이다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무슨 뜻으로 이런 말씀을 하실까 싶긴 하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위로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 초라해 보이겠지만 세월이 더 흘러가면 이 성전이, 이 나중 영광이 이전 솔로몬 성전 영광보다 훨씬 영광스럽게 될 것이다. 그렇게 약속을 하신 것이죠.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이 지금 스룹바벨 성전을 이렇게 이제 초라하게나마 이제 지었는데, 물론 짓고 나니까 거기서 이제 상번제도 드리고 뭐 속죄제, 화목제 다 드릴 수 있잖아요. 절기도 지내고 굉장히 좋았을 거예요. 그러나 물론 이제 옛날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초라하긴 했죠. 근데 하나님께서 더 나아질 거라는 거죠. 즉 어떻게 되었느냐면 실제로 이제 세월이 더 흘러가요. 흘러가다가 한 500년 정도 이제 흘러갑니다. 흘러가서 어떤 시대가 오느냐면 헤롯 대왕이 그때 왕이 돼요. 예수님 죽이려고 했던, 어릴 때 죽이려고 했던 헤롯 대왕 있죠. 그 사람 이제 왕이 되는데, 이 사람 이제 이두메 사람, 에돔 족속 후손인데, 그때 이제 뭐, 그 전에 이제 에돔 사람들을 강제로 개종시키고 막 그래서 유대인들이 된 거죠. 그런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제 유대 왕이 돼요. 뭐 물론 다윗 후손은 당연히 아니고 굉장히 이제 뛰어난 정치가였죠. 그 로마하고도 굉장히 잘 지내고 이래가지고 로마의 후원을 입어서 이제 유대의 왕이 되는 거예요. 헤롯 대왕. 그렇게 해가지고 물론 그것은 예수님 탄생하기 수십 년 전에 왕이 되어가지고 정치도 굉장히 잘했고 나라도 상당히 부강하게 만듭니다. 그리고는 그 국력으로 이 백성들의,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성전 공사를 굉장히 크게 이제 해요. 그러니까 스룹바벨 성전에 덧붙이는 거죠. 바깥에 건물도 더 세우고 벽도 하고 문도 화려하게 세우고 뭔가 굉장히 화려하게 크게 세웁니다. 그게 이제 헤롯 성전이에요. 스룹바벨 성전을 그대로 두고 거기다 덧붙여서 화려하게 붙이고 해서 증축을 한 거죠. 그게 뭐 이방 여인의 뜰, 이방인의 뜰 이래서 건물 전체를 굉장히 크게 키웁니다. 그 당시 1세기 당시 막 로마 제국 전체에서도 굉장히 이제 손꼽을 정도의 화려한 건물이 된 거예요. 성전이에요. 그리고 금박도 입히고 무슨 뭐 회도 칠하고 이래가지고 멀리서 보면은 뭐 번쩍번쩍하고 했을 때 막 그랬다고 해요.
그게 이제 헤롯 성전이에요. 그러니까 그 성전은 솔로몬 성전 이상으로 이제 화려하고 큰 성전이었죠. 결국 이제 그렇게 됐죠. 나중 영광이 더 클 거라고 한 그 말씀대로 됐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성전에 예수님께서 직접 오셨어요. 예수님 어릴 때 안 죽고 애굽에 도망갔다 살아남으셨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30대에서 이제 세례요한 세례도 받고 여기 오신 거죠. 성전에 오셔가지고 거기서 하나님 말씀도 전하고 결국 그 예루살렘에서 우리 모든 사람들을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도 예루살렘에서 지시게 돼요. 이 성전에 예수님이 오셨다니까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오셔서 구원 사역을 하신 거예요. 예수님을 모신 그 성전이 되었다니까. 솔로몬 성전에는 그런 것이 없었죠. 이 스룹바벨 헤롯 성전에 하나님의 아들 직접 오셔서 구원 사역을 하신 거죠. 굉장히 영광스럽게 되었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중에 성전에 대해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 성전 채찍 내쫓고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따진 거죠. 그 대답으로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럼 내가 3일 동안에 일으킬 것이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 스룹바벨 헤롯 성전에. 그게 무슨 뜻인지 사람들은 몰랐죠. 하는 말이 이 성전 짓는데 46년이 걸렸는데 네가 3일 만에 다시 세우겠다고 뭔 헛소리냐. 그러고 이제 말았죠. 근데 나중에 제자들이 깨닫고 보니까 그 성전을 허물어라 3일 만에 세우겠다는 뜻은 예수님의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을 깨닫습니다. 요한이, 사도 요한이. 그 요한복음에 그런 말씀이 있죠. 그래서 이 성전은 결국 허물어지지만 그래서 다시 새롭게 세워진 성전이 바로 신약의 교회인 거예요. 예수님 말씀, 하나님 말씀하신 게 신약의 교회가 구약의 성전보다 훨씬 영광스럽게 됐죠. 온 세계 하나님의 교회들이 이렇게 세워졌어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통해 세워진 신약의 교회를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의 교회 시대가 끝나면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예수님 다시 오시면 세워질 새 예루살렘이에요. 새 예루살렘 자체가 성전이죠. 영원한 구원의 완성이 되는 그 새 예루살렘. 그것이 바로 그 다음 영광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갈수록 점점 영광스러워지죠. 솔로몬 성전이 무너졌다가 세워진 스룹바벨 성전이 초라했지만 세월이 흘러갈수록 더 큰 헤롯 성전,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고 그 다음에 신약의 교회, 그리고 영원한 새 예루살렘 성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보다 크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 말씀인 것이죠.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놀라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져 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하나님께서 더 말씀하셨어요. 2장 21절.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다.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다. 이게 좋은 일일까요? 나쁜 일일까요? 22절 보시면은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다. 여러 나라들의 그 왕이죠. 왕좌를 엎을 것이고 여러 나라 세력들 전부 멸할 것이다. 하늘과 땅이, 보통 땅이 진동이 된다고 할 때, 전쟁이 날 때 땅이 진동을 하죠. 그죠? 지진도 진동하겠지만 전쟁을 보통 얘기를 하고, 전쟁을 통해서 한 번씩 세상이 다 뒤집어 엎어졌어요. 과거에 그 앗수르에 의해서도 한 시대가 끝이 났죠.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그다음 바벨론에 의해서 한 시대가 끝이 나고 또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그다음 로마 제국 막 이렇게. 그리고 우리 시대 보면은 막 1차 대전, 2차 대전, 우리나라 6.25 이런 전쟁들을 통해서 세상이 진동을 해요. 세상이 변동이 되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죠. 변동이 되면 그걸로 역사가 끝이 나냐? 또 새로운 세상이 또 오잖아요. 세계 1차 대전, 2차 대전이 엄청났지만 그걸 지나고 나서 엄청난 발전된 또 20세기가 왔죠. 우리나라도 조선시대 이렇게 내려왔는데 6.25 전쟁으로 인해서 완전히 불타고 초토화됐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끝이 났어요. 더 발달한 지금 이런 세상이 또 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땅이 진동한다고 하는 것은 이 세상의 큰 난리와 큰 변화, 새로운 세상을 또 의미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땅을 여러 번 진동시키셨는데 하늘도 진동시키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뭘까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인용을 해요. 히브리서 12장 26절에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학개서를 인용한 말씀이죠. 하늘도 진동시킬 거라고 하는 거죠. 27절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해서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시며, 만드신 <laughs> 세상 만물이 변동될 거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영존하는 것이 영존하는 새로운 세상이 될 것임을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땅도 진동할 뿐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고 변동한다고 하는 것은, 그래서 임하는 세상이 새 하늘과 새 땅이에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 재림으로 인해서 임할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예언이 바로 하늘과 땅이 진동할 거라고 하는 그 말씀인 것이죠. 그러니까 히브리서 기자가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늘과 땅이 진동하고 변동되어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할 것에 대한 그 예언이 학개서에 포함되어 있음을 히브리서 기자가 성령의 감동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살다 보면 큰 난리가 한 번씩 나잖아요. 하늘과 땅이 막 진동을 해요. 가정에도 그런 일들이 나잖아요. 큰 일들이 한 번씩 나는데 그런 일이 닥칠 때 우리는 굉장히 두렵습니다. 실직을 한다든가 누가 죽는다든가 큰 사고가 난다든가 아프다든가 입원한다든가 이런 일들이 있죠. 이게 뭐 진동을 하는 거죠. 그럴 때 우리는 굉장히 두렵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 그런 일을 허락하실 때는 이전 영광보다 나중 영광을 더 낫게 하기 위해서 새하늘과 새 땅을 위해서 새로운 세상을 위해서 그런 일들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믿으시고 너무 놀라지 마시고 두려워 마시고 나중 영광이 더 좋아질 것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침착하게 기도하면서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 뜻이 있어요. 더 나은 일들을 위해서 그런 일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믿으시고 우리를 향한 사랑과 계획과 섭리를 믿으시고 좀 침착하게 기도하면서 잘 대응해서 더 큰 영광을 보는 영광을 향해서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이 새벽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 맥체인 성경읽기 역대하 14장 15장, 학개 2장, 요한복음 3장, 요한계시록 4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전체 내용이 이 새하늘과 새 땅을 향해서 하늘과 땅이 진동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요한계시록도 잘 읽어보시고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